제가 버려지는 나무를 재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 나무가 이게 참나무예요. 참나무. 참나무 이제 쓰고 필요 없던 거 버려지는 거 제가 한번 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쓸모 있게 나중에 바퀴만 달면 되거든요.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터치, 터치를 할 겁니다. 곰팡이가 많이 쓸었어요. 어떤 나무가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. 방치돼 가지고 곰팡이가 많이 쓸었거든요. 이제 이렇게 열을 한번 가하고 나서요. 촛농이에요, 촛농. 네, 버려지는 촛농.
<coughs> 이렇게 예, 소나무 같은 참나무 같은 거요. 별로 이렇게 버려지고 안 좋은 거 나무들을 이렇게 껍질 벗겨놓고 곰팡이 쓸고 아무리 안 좋다 그래도 이게 이제 열터치를 좀 해가지고요. 이걸로 터치를 좀 하고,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니스칠하고 하는데 우리 집에 이제 초동가리 같은 게 있으니까 초동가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요, 뭐 밑에 바퀴를 하나 달든 아니면 이제 나무 그런 거 이제 좀 쓸만한 거 밑에 받치면 의자로 가능하고 뭐 탁자로도 쓸 수 있고 그렇습니다. 버려지는 나무도 다시 봐야 되는 거죠. 봐서 재활용할 수 있으면 재활용하고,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이제 좀 약간 앤틱하게 <clears throat> 오래된 것처럼 그래 보여요. 어, 여 위에 이것도 제가 금이 가고 못 쓰게 된 거를 이게 촛농을 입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앉아 있고 한답니다. 예. 앉아서 이렇게 저 앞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오늘 또 제가 이제 오늘 또 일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요렇게 음, 이제 다리, 다리만 이제 음, 달면 바로 이제 쓸 수 있는 의자가 어, 된 것 같아요. 음, 음. 아이고, 이제 <coughs> 이제 조금 한풀 꺾이네요. 날씨가. 모두들 저녁에 샤워하시고 아주 오후에는 한, 한가한 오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좀 더 편히 쉬십시오.
아유.